진홍의 집사님이십니다. 예, 잘 보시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귀한 선물 성경책을 제가 전달하고자 합니다. 전달하기 전에 먼저 잠시 기도할까요? 하나님, 귀한 집사님, 우리 시온교회에 이제 출석하시면서 4주간의 새가족 교육을 마치고 오늘 우리 시온교회 교인으로 등록을 합니다. 우리와 믿음의 한 가족이 되어 함께 하나님 나라 향하여 다름질할 터인데 그 영혼이 잘 됨과 같이 봉사가 잘 되고 강건케 하여 주옵시고 평탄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축하드립니다. 다시 한번 박수로 축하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그 자리에 일어나셔서 복송을 함께 드리겠습니다. 두 손을 새로 등록하신 우리 자매님을 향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들어가셔도 좋습니다.